둘째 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
예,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 이 요나의 얘기를 통해서 예, 하나님께서 노하기를 더디하신다는 이런 내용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다 아시겠지만 이 요나의 얘기를 잘 아시죠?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셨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다 멸망당하겠다고. 그런데 니느웨 사람들이 어떻게 했나요? 정말 회개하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멸망시키게 하셨다는 그 약속에 대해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켜서 이 백성들을 구하셨잖아요. 그럴 때 요나가 굉장히 화를 냈어요. 근데 여기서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들에게 만약에 요나가 요나에게 끼친 사람을 어떻게, 잘못된 사람을 어떻게 즉시 벌을 주기를 원한다면 요나가 그런 말을 했을까요? 그렇게 하지 않았겠죠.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우리에게 잘못된 사람들이 있으면 어떻게 즉시 벌받기를 원한다는 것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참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가 해끼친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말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노는, 하나님의 분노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요나가 어떤 말을 했는지 우리 요나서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나서 사 장 일 절에서 사 절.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마태복음 십 장 팔 절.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우리가 은혜를 크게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크게 받은 사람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내신 사랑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내신 그 은혜처럼 그러한 우리가 받은 은택과 혜택을 어떻게 사람들에게 거울처럼 그것을 반사해 주길 바라는 거죠. 우리가 받은 모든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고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이런 권세를 다 주었잖아요. 그러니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어떻게 해라.
거저 주어라.
거저 주어라는 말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내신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똑같이 나타내 보여주는 것이 우리의 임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죄인들이 죽는 것을 결코 원하지 않으시고 죄인은 미워하시되 죄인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멸망당하지 않도록 우리에게 늘 말씀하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는 첫 번째, 경고 없이 임하지 않는다는 거죠. 니느웨 백성들을 그냥 하나님께서 잘못했다고 그냥 바로 멸망을 시키려고 하셨나요? 그렇지 않았죠. 누구를 보냈나요?
요나.
예, 요나를 보냈어요. 그리고 뭐 하셨어요? 경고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죄에서 돌이키라. 그랬을 때에 그 사람들이 듣고 돌이켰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망시키지 않으셨다는 자비로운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경고 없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지 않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람들이 멸망당하는 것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turn back이죠. 그들이 잘못된 길에서 돌아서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요나가 인정한 대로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진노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에서 보면 이 표현을 하나님은 긴 코를 가지신 분이라는 거죠. 긴 코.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히브리 표현에서 하나님이 화를 내시기 전에 어떻게 깊은 숨을 들이신다.
깊은 숨을. 음,
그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어서 이 말은 노하기를 slow to anger, 화를 내는데 굉장히 슬로우 하시는 하나님을 나타낸다는 것이다.
저희도 긴 코를 가져야 되겠네요.
예, 그래서 어떻게 내가 화를 낼 때 한번 숨을 깊게 들이마시며 하나님을 생각하며 화를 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는 성경 말씀 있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우리가 화를 내는 대신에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참으신 것처럼 우리도 참는 그런 practice를 하다 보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죠. 그런 삶이 우리들에게 일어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은 그렇다고 해서 죄를 용납하시거나 죄를 정당화시키지도 않으시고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분노하시지만 그렇지만 죄인에 대해서는 사랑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죄인을 회개로 이끌기 위해 혹은 죄인이 성령의 부르심을 완전히 어떻게 거부할 때만 결국 계속 부르심에 대해서 완전히 더 이상 듣지 않고 완전히 자기의 길로 갈 때에만 어떻게 드디어 그 의로운 분노를 나타내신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큰 가치를 보지 못했던 요나. 요나는 그 도시가 악함에도 불구하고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게 하심으로 그 성을 아끼시는 하나님의 목적을 알았을 때 제일 먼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로 인해 기뻐했어야 하였다. 그러나 그렇게 하는 대신 그는 자신이 거짓 선지자로 여김을 받을 가능성에 대하여 골똘히 생각하게 되었다. 자신의 평판에 눈이 멀어 그는 불쌍한 도시에 있는 영혼들의 무한히 큰 가치를 보지 못했다. 회개한 니느웨 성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나타내신 동정을 요나는 몹시 싫어하고 성냈다. 요나가 여호와께 여쭈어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라고 하였다. 그는 다른 사람들의 유익은 돌아보지 아니하였다. 그는 살아서 그 성읍이 구원받는 것을 보기보다는 차라리 죽는 편이 낫다고 느꼈다. 그는 불만족이 가득해서 여호와여, 원컨대 이제 내 생명을 취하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라고 부르짖었다. 하나님은 자비와 은혜를 풍성하게 베풀면서도 죄를 정당화하거나 불의에 눈감지 않으신다. 대신 십자가를 통해 죄를 속함으로 공의를 보이시며 용서하신다. 징벌과 자비가 완전히 부합되는 분. 여호와로라 여호와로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로다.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나 형벌받을 자는 결단코 면제하지 않고 하나님 정부의 권위와 능력은 반역을 진압하기 위하여 사용될 것이다. 그러나 보응하는 징벌을 나타내는 모든 일도 자비롭고 오래 참고 긍휼이 많은 하나님의 품성에 완전히 부합될 것이다. 종종 하나님께서 노하시지 않을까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저의 모습이 부끄럽고 죄가 많지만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죄를 용서하시는 십자가의 사랑에 의지합니다. 제 삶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